삼부토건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범프로입니다. 삼부토건이 오늘은 아래 꼬리를 달린 망치형 캔들로서 좀 마감한 모습인데 음봉 캔들이에요. 그 말은 일단은 우리가 시초가에서부터 좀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봉을 봤을 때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요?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쵸? 이 박스 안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만 계속 움직이는 이유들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기회를 계속해서 노리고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부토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변동성 강하게 나오는 종목이에요. 자, 변동성이 강하게 나온다는 것 자체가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들? 그만큼 급락도 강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부토건은 우크라이나 재건으로만 주가가 올라간다, 요 이유, 이것만 알고 있어도 매매하기는 굉장히 편하다는 거예요. 왜 편하냐? 재건에 대한 이슈가 있으면 올라간다. 그리고 이 이슈가 사라지게 되면은 결국 주가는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빠지게 된다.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부토건 같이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거는 한번 기회를 줄 때 정말 강력한 상승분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는 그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자리를 확실하게 잡아가면서 매도하고 나와줘야지만 결국에는 물리지 않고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매도 자리를 알고 가면은 세력들이 의도하는 대로 세력들이 올려줬을 때 우리도 같이 따라 올라가고 세력들이 매도할 때 우리도 같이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매도 자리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박스권을 만드는 거 이유가 뭐라 했죠, 여러분들? 기회를 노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어떤 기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종전에 대한 방안들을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미국과 러시아가 지금 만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만난 다음에 어떠한 이야기들이 나올 것인가, 요거를 우리가 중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 이 이야기로 통해서 정말로 진짜 종전이 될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작용이 되면은 결국 주가는 정말 강력한 상승으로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예요. 앞에 이미 보여줬잖아요. 3배 올라가는 모습을 이미 보여줬기 때문에 세력들이 충분히 올릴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이미 눈으로 봤고요. 그리고 그 전에도 마찬가지로 정말 강력한 상승분이 두 번 나온 거를 봄으로써 삼부토건은 쉽게 올릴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감이 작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박스권 만들어도 결국 우리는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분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2,000원까지 한번 시원하게 올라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2,000원 그 이상부터는 우리가 일단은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서 목표 가격을 추가적으로 더 잡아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통방에 계신 분들께는 목표 가격을 계속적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목표 가격에 대해서 같이 좀 공유를 받고 싶다, 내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얼마에서 매도를 잘 모르기 때문에 목표 가격은 좀 알고 가고 싶다 하시면은 010-4966-7789로 3부라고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아, 삼부토건의 목표 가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이구나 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목표 가격 같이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받으시고 무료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받으신 다음에 삼부토건이 이제 변동성 앞에 이제 차트들처럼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모습들이 나올 때, 네, 그때 여러분들도 아, 이 목표 가격까지는 올 수 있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드린 목표 가격에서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삼부토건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작전주로도 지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작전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모습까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올라오게 되고, 그리고 급락도 금방 나와요. 그쵸? 급락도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물릴 수밖에 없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고, 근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지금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길게 끌고 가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을 해서 장기 투자, 가만히 냅두면 올라오겠지, 이러한 종목들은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주고 그리고 기업이 하는 사업이 굉장히 이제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들, 단지 시장이 조금 안 좋아서 휘청거리는 수준, 이런 경우에는 결국 다시 시장이 회복하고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돌아오게 되면은 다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 나오게 돼요. 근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좋지가 않잖아요. 기업의 재무가 좋은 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부토건은 오래 냅두면 오히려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급등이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께서는 한 번 정도 기회는 오게 되죠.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우리가 실적 좋고 주가 잘 올라가는 종목들 많기 때문에 이렇게 테마성으로는 빠르게 진입하고 빠르게 빠져나오는 게 오히려 우리가 계속 매매 회전을 돌리고 수익으로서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락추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삼부토건이 이제는 이 추세가 반전이 되면서 올라올 때가 됐고, 그리고 올라왔을 때 세력들이 주가를 강력하게 끌어올려줄 때 그때 우리는 매도를 꼭 해야 된다. 안 그러면 어떻게 된다? 추세가 전환이 되고 결국에는 이 가격 구간 안에서 다시 한 번 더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당연히 마음 아프잖아요. 그죠? 다른 종목도 다 올라가는데 삼부토건만 올라가지 않고 계속 아래로 빠집니다. 그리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결국 우리가 만약에 위에 있다? 올라와도 반갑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일부 매도 꼭 해야 된다. 올라올 때 매도하셔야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안전하게 다른 종목으로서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다른 테마성 수급이 잘 들어오는 종목으로서 우리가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도 자리는 꼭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매도 구간 제가 같이 잡아드리니까 010-4966-7789로 3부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도에 대한 자리, 세력들이 최종적으로 가져갈 이 매도 자리들 여러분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그 매도를 알아가신다면은 변동성이 정말 강력하게 나왔을 때 뭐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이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 이 무료로 매도 자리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셔가지고 변동성이 정말 강력하게 오는 구간에서 꼭 매도하셔야 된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이게 아래 링크 있어요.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요청을 저한테 보내시고 3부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 분들께는 제가 여러분들께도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입장 빠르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통방도 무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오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궁금하신 거는 여기 아래 링크를 통해서 누르신 다음에 궁금하신 내용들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25년도에도 정말 강력한 매집주를 하나 가져가야겠죠. 24년도에 30배 폭등했던 종목입니다. 1차 폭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2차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 3차 폭등이 나왔습니다. 급등, 급락, 쌍바닥의 패턴을 보여주면서 1차, 2차, 3차 폭등이 나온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찾은 거는 25년도에 지금 요 1차 폭등과 굉장히 유사하게 움직이는 종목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1차 폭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급락, 쌍바닥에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2차 폭등이 나오려는 모습이 있고 2차 폭등이 나왔을 때 1차 폭등의 고점을 돌파하는 슈팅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앞에 30배까지 올라간 종목이 아니더라도 그만큼의 폭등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같이 공유해 드릴 거고 010-4966에 7789예요. 7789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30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이 매집주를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 자, 25년도에 올라가게 될 폭등 매집주, 여러분들께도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어떤 섹터인지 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읽어보시고 제가 이 PDF까지 같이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꼭 받아가셔가지고 이 매집주로 꼭 크게 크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부토건 지금 이제는 우리가 변동성을 굉장히 강하게 가져갈 구간에 왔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변동성이 나올 때 꼭 안전하게 탈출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수익으로서 마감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수익으로 마감하고 그다음 물리지 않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은 수익으로서 크게 크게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도 우리 삼부토건 시원시원하게 5,500원까지 한 번 더 쭉 갔으면 좋겠다. 네, 5,500원이라고 댓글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복리의 기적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숫자 1이라고 여러분들이 전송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이 기적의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3기고요. 딱 150분께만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의 포트도 같이 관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만 오신다면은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오시는 게 가장 좋으냐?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으면서 리스크 관리에 약하고 내가 손절을 잘 못한다. 그리고 나는 감정 조절 이게 잘 안 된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매도를 해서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고 들어가지 말아야 될 구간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돈을 빠르게 잃게 되는 지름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속도로로 치면은 하이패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우리가 정확하게 목표 가격을 설정하지 않고 갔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1번에서 5번까지 해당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꼭 오셔야 되고요. 150명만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가져가냐? 원금 100만 원으로 5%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게 되면은 96일이면은 우리가 1억이라는 강력한 수익이 생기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우리가 수익으로서 매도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재투자를 할 거예요. 재투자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가다 보면은 결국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걸 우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복리의 기적이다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참여할 수 있고요. 숫자 1이라고만 전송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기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개월 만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010-4966-7789로 숫자 1이라고 전송하셔서 여러분들 같이 한번 기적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댓글로도 우리 한번 힘내라 이렇게 힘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